제가 근무하고 있는 기아성 총회에는 여직원들이 취미로 키우는 화분이 여러 개 있습니다. 요사이 날씨는 더운데 며칠 동안 잘 돌보지 못하였더니 잎이 늘어지고 볼 모양이 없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여직원이 깜짝 놀라서 급히 물을 주었더니 조금 있다가 다시 생기를 되찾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것을 보면서 배운 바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여러 가지 어려운 조건이 많아서 조금만 그만두면은 저와 여러분들의 영혼이 시들어지고 약해지기가 쉬운 것입니다. 이와 같은 영혼들이 주님의 생명을 받아서 활기차고 싱싱하게 살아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 몸에도 피가 모자라면은 수혈을 하게 됩니다. 맥이 없어 할 때는 포도당 주사나 링겔 주사를 맞게 되면은 곧 몸에 힘이 생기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생명이 주님의 생명을 받아들이면은 우리는 힘을 얻게 되고 또 승리적인 생활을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주님의 생명적인 체험이 없기 때문에 시들어지는 화초같이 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으면 그 가지는 전적으로 뿌리에서부터 올라오는 수분과 영향을 받게 되어서 살아나가게 되고 가지로서 구실을 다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잎도 충실하고 꽃도 잘 피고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만일 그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죽은 가지가 되고 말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주님 안에서 흘러나오는 줄기찬 생명을 그 영혼 속에 받아들이지 못한다면은 그 사람은 이미 엄격한 의미에서 그리스도인이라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고 사도 바울 선생께서는 로마서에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주님의 생명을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 생명 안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무슨 도덕적인 훈련이나 아니면은 철학적인 연구를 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생명의 진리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가지된 우리는 나무이신 주님을 생명 안에 있어서 주님으로부터 그 생명을 받아들여야 바로 살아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로마서에 보면 우리는 그의 몸의 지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팔과 다리는 말하자면 제 몸의 지체인 것입니다. 심장에서 흘러나오는 피가 위장에서 소화를 시킨 다음에 모든 영양분을 흡수해서 온 몸을 돌 때 제 몸에 붙은 지체가 그 영양분을 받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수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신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내 아버지로 인하여 사는 같이 나를 먹는 사람도 나를 인하여 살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육신은 무엇을 먹어야지만이 살아납니다. 먹지 못하면 힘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믿는 사람들의 양식은 예수님의 살과 예수님의 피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피와 그 살을 먹지 아니하면 예수님과 상관이 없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의 살과 예수님의 피를 먹는다는 것은 주님의 생명이 우리 속에 들어와서 주님과 우리가 하나가 된다는 뜻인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주님의 생명 안에 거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을 우리 마음 속에 모셔야지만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은 죄가 얼마나 중한지를 깨닫고 애통해하며 회개하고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주님을 우리 마음의 주인으로 영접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물론 주님께서는 여러 가지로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혹은 환난을 통하여서, 실패를 통하여서, 질병을 통하여서, 친구들의 권면을 통하여서, 좋은 예수를 통하여서, 혹은 설교를 통해서 우리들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그러나 문을 열고 안 열고는 사람의 책임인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면 주님은 들어오십니다. 그래서 주님과 더불어 먹고 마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생명을 받아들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어린아이도 어머니 뱃속에서 세상에 나오자마자 젖을 빨 줄 압니다. 누가 배워주지 않아도 훈련시키지 않아도 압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마음속 안에 주님을 모시게 되면 배우지 않아도 생명을 얻은 우리는 생명의 젖을 빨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교회에 나오고 싶고 기도하면 힘이 생기고 찬양을 드리면은 즐겁고 마음에는 감사한 마음이 드는 것입니다. 왜 그런지 분명하게 말하기는 어렵지만 사실이 그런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사실은 우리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주님의 생명 안에 있기 때문에 주님의 생명이 우리 속에 들어와 그렇게 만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시고 나면 주님의 생명이 내 안에 들어오게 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설교 듣고 하는 동안에 어린아이가 젖을 빨듯이 주님의 생명을 받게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교회에 나오지 아니하면 마음이 무겁고 기도하지 아니하면 마음이 답답한 까닭은 어디 있습니까? 우리 영혼이 굶주렸기 때문입니다. 어린아이가 배고프면 웁니다. 그러므로 사도 베드로는 어린아이와 같이 젖을 사모하라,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어린아이가 한 열 달 정도는 젖만 먹어도 좋지만은 점점 자라게 되면 젖만 가지고는 만족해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밥상을 보면 이것저것 먹겠다고 덤벼듭니다. 그렇다고 어린아이에게 갑자기 밥을 먹이면 위험합니다. 이유식을 할 때는 부드러운 음식을 먹이다가 밥을 먹이는 것입니다. 처음 밥을 먹을 때는 다른 사람의 손을 통해서 먹게 되는 것입니다. 밥을 먹기는 먹으려고 하지만은 자기가 수저를 쓸 줄 모릅니다. 밥그릇을 갖다 놓아도 다 쏟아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제대로 먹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엄마가 숟갈을 밥을 담아가지고 어린아이의 입을 벌리게 하고 나서 엄마가 이렇게 먹여줍니다. 이럴 때는 엄마가 주는 대로 배부른 것도 모르고 이것이 좋은지 해로운지도 모르고 그저 주는 대로 먹기만 합니다. 이럴 때는 어린애를 키우는 엄마가 잘 보살펴서 어린아이의 영양관계를 고려해야 그 양이나 음식의 종류를 가려서 먹여야지 병이 나지 않고 잘 자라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서도 그 영혼이 좀 자라서 밥을 먹으려고 허덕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 은혜가 있다 이렇게 하면은 그리로 몰려갑니다. 저기에 은사가 나타났다 하면 거기로 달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영혼이 갈급한 분은 흔히 안수받기를 원합니다. 안수받는 자체가 나쁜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런데 잘못하게 되면 큰 일인 것입니다. 안수란 것은 하나님 앞에서 안수하는 사람과 받는 사람이 하나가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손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가고 머리를 통해서 그 능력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정말 은혜가 충만한 사람이 안수할 때 안수받는 사람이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귀신 들린 사람에게 가서 안수받겠다고 머리를 내밀었다가 귀신 들린 사람이 손을 얹고 그 사람에게 안수라면 귀신이 덮어져 오는 것입니다. 위험한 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에게 부탁하는 것은 은혜를 사모하는 것은 좋습니다. 바로 받아야지만이 된다는 것입니다. 남들이 그렇게 한다고 해서 마구 따라가서는 아니 될 줄로 믿습니다. 한참 자라나는 어린아이는 집에서 어머니가 영양을 생각해서 훌륭한 음식을 조리해 주지만은 다른 것도 먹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길가에서 파는 비위생적인 음식에 입맛이 당기게 되고 둘러앉아서 사 먹게 됩니다. 이게 얼마나 위험한지 모릅니다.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 있다고 한다 해도 누구에게나 머리를 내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칭 목사, 자칭 전도사, 자칭 은혜 받은 사람들에게 현혹을 되어서는 아니 될 줄로 믿습니다. 다른 방면은 몰라도 여러분들의 신앙생활만큼은 본교의 목사님께 지도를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의 생명 안에 거하는 생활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모아 놓으시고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라고 말씀하시니까 그들이 이 말씀을 이해하지를 못했습니다. 여기 내 살을 먹고 내, 살, 내 피를 마시라는 말씀은 예수님의 말씀을 먹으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말씀 속에 살과 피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는 분이 아닙니까? 그러므로 성경에 기록한 대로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주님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의 생명을 받아 먹고 주님의 생명으로 충만하기 위해서 주님의 말씀을 찾아야지만이 되는 것입니다. 바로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좋은 방법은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열심히 읽어야 됩니다. 열심히 연구해야 됩니다. 누구, 어느 누구도 성경을 떠나서 바로 신앙생활을 해 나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굳은 음식을 잘 씹어야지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것은 굳은 음식과 같이 믿기 어려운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잘 씹어야지만이 되는 것입니다. 씹는 것은 말하자면 묵상하는 것입니다. 생각하고 기도하며 행할 수 있는 대로 행하다 보면 말씀의 참맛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참맛을 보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또 씹은 것을 삼켜야 됩니다. 먹어야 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 장 십 절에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입에서는 달지만 배에서는 씁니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에게 양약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맛만 보고 껌을 씹다가 내버리는 것처럼 내버리고 맙니다. 성경을 잘 알기는 압니다. 그러나 믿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주님, 이것을 나는 주님의 이름으로 받아들입니다. 주님, 내가 먹었습니다. 이제는 주님의 이름으로 먹었으니 그대로 될 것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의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환난 중에 계십니까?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이렇게 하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씹고 먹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가운데 몸이 약한 분이 계십니까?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나니 하신 말씀을 씹고 먹어야지만이 되는 것입니다. 고민 중에 계신 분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편히 쉬게 하리라.
모든 염려를 주께 맡겨버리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라 하신 이 말씀을 받아 먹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물질이 여러분들 필요하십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이 말씀을 믿고 그대로 여러분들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무슨 일을 계획하는 분이 혹시 계십니까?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에게서 나느니라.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러면 너희의 경영하는 것이 이루리라. 이 말씀대로 여러분들 한번 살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약속은 주님의 생명 안에서 충만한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의 생명 안에 거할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배우고 이 말씀을 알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나의 것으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환경을 살피지 말고 생각에 의지하지 말고 이미 받은 약속을 인하여서 감사하며 이미 이루어진 것을 믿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나갈 때 그 약속이 싹이 나고 꽃이 피어서 열매를 맺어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한 생명 안에 거할 수 있게 되는데, 이 귀한 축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오늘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